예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안녕하세요. 변부장에게 물어봐티비의 변부장입니다. 변부장에게 물어봐티비는 보험 채널로 보험에 대한 여러 가지 정보나 지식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채널 아직 모르시는 분이 계시다면 여러분이 보시는 화면 오른쪽 제일 밑에 구독이라고 써있는 글자를 눌러주셔서 구독 꼭 부탁드리겠고요. 오늘 영상 들으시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변부장에게 물어봐 네이버 카페도 있으니까 카페 들어오셔서 회원 가입 및 보험에 대한 더 많은 정보도 얻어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이 시간에는요, A사의 복지시설 종합배상 책임보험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종합배상 책임보험이라는 것은 배상책임보험을 이제 여러 개 한꺼번에 가입할 수 있겠구나라는 이제 추측을 할 수 있는 그런 보험 상품명이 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이 복지시설 종합배상 책임보험 같은 경우는 시설소유 배상책임보험 따로, 노인 요양시설 전문인 배상보험 따로 이렇게 설계하는 것이 아니라 한꺼번에 이제 설계 및 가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제 설계사인 변부장에게나 그다음에 가입하신 요양시설 관리자분들께서도 이제 가입하신데도 좀 더 더 간편하게 느끼실 수 있겠습니다. 다만 이제 따로따로 가입하고 싶으실 때는 이제 따로따로 설계를 해야 되는데 이 복지시설 종합배상 책임보험 같은 경우는 따로따로 이제 설계는 이제 불가능하겠습니다. 네, 이제 이 상품에 이제 가입하시는 기관들은 노인 요양시설, 노인 요양 공동생활가정, 단기보호시설, 주야간보호시설 이런 곳들이 의무적으로 노인 요양시설 전문인 배상책임보험에 이제 가입을 하셔야 되는데 거기서 일하시는 이제 전문인들의 이제 종류가 있으시죠. 대표적으로 요양보호사, 이제 요양보호사 당연히 자격증이 있으셔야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이제 전문인이시란 건 다 나름대로의 각각 전문인으로서 자격증이 다 있으신 분들을 뜻합니다. 그 다음에 사회복지사, 치과위생사, 간호조무사, 물리치료사 이제 이런 분들이 이제 그 대표적인 노인 요양시설에서 일하시는 그런 전문인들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마지막으로 이 복지시설 종합배상 책임보험에 가입하시기 위해서는 첫 번째 사업자 등록증, 질문서, 노인복지시설 신고 필증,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A사의 복지시설 종합배상 책임보험 같은 경우는 요양보호사의 리스트가 필요한데요. 성함과 이제 생년월일이 적힌 이제 리스트를 같이 다른 서류들과 함께 보내주시면 이제 설계가 매우 간편하게 어, 되어 있고요. 가입도 간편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설 소유 배상책임보험에서 보험료가 얼마, 그다음에 어, 노인요양시설 전문인 배상책임보험의 보험료가 얼마, 이 두 개의 항목을 합한 것이 복지시설 종합배상책임보험의 총 보험료가 이제 되겠습니다.
시설소유 배상책임보험 같은 경우는 시설 내에서 노인분들이 이 시설을 이용하시면서 노인요양시설에서 관리를 잘 못해서 실수로 어떤 그분들에게 피해가 갔을 때 배상을 해주는 그런 보험이 되겠고요. 노인요양시설 전문인 배상책임보험 같은 경우는 이 전문인의 이제 실수로 또 전문인으로서 일을 하시다가 어, 의도치 않게 또 전문인으로서 마땅히 이제 해야 될 부분에서 어, 하지 못한 부분으로 인해 가지고 어, 이제 그 민사상 이제 책임을 져야 되는 그런 경우가 발생했을 시에 배상을 해주는 그런 보험이 되겠습니다. 국가에서는 이미 이제 이 전문인 배상책임보험 같은 경우는 의무화를 시켜서 어, 대인대물 일괄이죠. 그러니까 배상 일억, 배상 일억은 이제 의무적으로 가입을 시키게끔 되어 있고요. 네, 의무보험까지 보험회사들이 이제 인수를 하고 있습니다. 시설소유 배상책임보험과 노인요양시설 전문인 배상책임보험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변부장에게 문의 주시면 상담 및 설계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할 텐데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 변부장에게 물어봐 에스엔에스 보험 대리점 변현숙 보험 설계사는 다수의 보험사와 계약 체결 및 대리, 중개하는 보험 대리점이고 보험회사로부터 보험계약 체결권을 부여받지 아니하였습니다. 에스엔에스 보험 대리점은 해당 상품에 대해 충분히 설명할 의무가 있으며 가입자는 가입에 앞서 이에 대한 충분한 설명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계약 체결 전 상품 설명서 및 약관을 자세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상기 내용은 에스엔에스 보험 대리점의 의견이며 계약 체결에 따른 이익 또는 손실은 보험 계약자 및 피보험자에게 귀속됩니다. 본 광고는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